예, 지금 보시는 산수유입니다. 6점에서 한 8점 사이 있고요. 나무 간격은 그 목대가 기준입니다. 이게 사장님 바빠가지고, 예, 작업할 시간은 없어요. 한 5점에서 6점은 3만원이고요. 한 8점짜리는 4만원입니다. 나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런 거는 8점 나오겠네요. 나무는 좀 굽은 거 안 갖고 오셔도 돼요. 쪽바른 갖고 오시면 됩니다. 요런 것도 한 8점 나오겠고요. 요런 것도 가지 참하네. 요런 거 6점 나오겠고요. 나무 주수는 제가 보니까 한 100주는 넘는 것 같아요. 100주는 나오겠습니다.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. 6점하고 8점 하면 한 100개 가까이 나오겠네. 요런 건 못하고 요런 건 좀 쓰면 되고요. 나무는 뭐 잘 캐놨습니다. 전반적으로. 한번 와보시고, 요건 이제 경북 경산 하양 쪽입니다. 하지 떼긴 좋습니다. 이 토양이 좋아가지고 하지 떼긴 좋습니다. 큰 차 들어오기 좋고요. 오동차도 충분히 들어옵니다. 쪽 빠른 거는 전체는 한 100주는 되는데요. 쪽 빠른 거는 한 50주 정도 보면 되겠네요. 쓸만한 거는요.
아, 여기도 있네요. 보니까. 한 70주로 나오겠습니다. 요 주변에도 또 있네. 선배님, 소나무 이것도 정리할 끼라요. 예? 소나무.
소나무는 몰라.
알겠습니다. 소나무도 밭에 놔두면 맙니까? 누구 한다 하면 정리해보지 뭐요.